황악산은 높이가 천백십일 미터입니다. 일이라는 숫자가 네 개가 들어가 있는데요. 그래서 빼빼로 산이라고도 부르고 일이 네 개가 들어가 있으니까 일사천리의 산이라고도 부릅니다. 빼빼로 산, 일사천리의 산이라고도 부릅니다. 안녕하십니까, 해남아재입니다. 오늘은 황악산에 왔습니다. 황악산은 경북 김천에 있는 산인데요. 높이는 천백십일 미터입니다. 지금부터 천천히 산행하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산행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황악산 가는 대중교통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황악산은 비교적 대중교통으로 쉽게 갈 수가 있습니다. 김천역에서 나와 오른쪽으로 오 분 정도 가시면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 여기에서 십일 번 버스를 타고 오늘의 산행 시작점인 직지사에서 하차하시면 됩니다. 소요시간은 삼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저는 지금 김천역에서 십일 번 버스를 타고 십일 번 버스 종점인 이곳 직지사역에서 내렸습니다. 그리고 직지사역 앞으로는 넓은 이렇게 주차장이 있습니다. 주차장 뒤쪽으로는 식당가들이 있고요. 음, 식당가 오른쪽에는 공중 화장실이 있습니다. 다리가 있는데요. 다리 왼쪽으로 우체국 쪽으로 산행을 시작하면 됩니다. 오늘의 코스는 직지사에서 출발해 운수암, 황악산 정상을 찍고 형제봉, 신선봉을 지나 직지사로 하산하였습니다. 총 십오 킬로미터, 산행시간은 다섯 시간 정도 소요됐습니다. 황악산을 가기 위해서는 이곳 직지사라는 또 절이 있기 때문에 입장료 이천오백 원을 내고 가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황악산 정상을 가기 위해서는 운수암 쪽으로 가야 되는데요. 여기서 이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운수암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직지사의 모습입니다. 이따 산행 후에 시간이 있으면 여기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매표소에서 운수암까지 임도길을 걷고 있는데요. 매표소에서 운수암까지 이 임도길이 이 점 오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어, 저처럼 대중교통을 타고 오신 분들은 이 임도길을 쭉 걸어가셔야 되고요. 만약에 자차를 가져오신 분들은 저처럼 걸으실 필요가 없고 운수암까지 차를 가져가서 거기서부터 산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황악산은 높이가 천백십일 미터입니다. 일이라는 숫자가 네 개가 들어가 있는데요. 그래서 빼빼로 산이라고도 부르고 일이 네 개가 들어가 있으니까 일사천리의 산이라고도 부릅니다. 빼빼로 산, 일사천리의 산이라고도 부릅니다. 저는 지금 주차장에서 꽤나 지루한 이 점 오 킬로미터 구간 임도길을 걸어서 여기 운수암 앞까지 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갈림길이 나오는데요. 오른쪽으로 가시면 운수암이 나오고 왼쪽으로 나오면 본격적인 등산로가 시작이 됩니다. 아, 저처럼 대중교통을 타고 오신 분들은 이 점 오 킬로미터 구간을 걸어서 여기까지 오셔야 되지만, 차를 가지고 오신 분들은 여기까지 차를 가지고 오셔서 여기 운수암 앞에다 차를 파킹하시고 산행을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제 본격적으로 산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운수암에서 정상 가는데 구간이 이 점 팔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산의 높이에 비해서 정상 가는 길이가 그렇게 길지도 않고 등산로도 까다롭지가 않습니다. 보통 악자가 들어가는 산은 바위가 많거나 굉장히 힘든데요. 이쪽 여기 황악산은 굉장히 순하다고 그래야 되나요? 등산로도 아주 평탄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운수암을 지나고 본격적으로 산행이 시작이 되면서 꽤나 경사도가 있는 계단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운수암에서 삼십 분 정도 오니까 능선에 왔습니다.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 황악산 정상 이 점 이 킬로미터 남았고요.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 케방령 삼 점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저는 황악산 정상 이 점 이 킬로미터 남았으니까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능선 오기 전까지는 몰랐는데 능선 올라오니까 바람이 굉장히 심하게 부네요. 야, 밑에랑 여기랑 완전히 천지 차이 나는데요. 여기 낙엽도 굉장히 많이 쌓여 있고요. 능선길 이후의 등산로는 경사도가 심한 등산로는 없고 무난한 길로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황악산 천오백팔십 미터 남았습니다. 힘내세요. 네, 힘내겠습니다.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능선에서 시작해서 정상 가는 이 등산로가 굉장히 좋습니다. 아기자기하니 그렇게 힘든 구간도 없고요.
I have set my sails on fire and watched my vessel sink.
걷는 맛이 있습니다. 아, 옆에 아주 큰 전망은 보이지는 않지만
'Cause I've seen the shores of every tide, but I still wished I was in your sea.
그래도 걷는 맛이 있습니다.
I have buried my wandering heart deep into the earth. 'Cause when we were mountaintops apart, oh how I long for your valley deep. Oh, anywhere I run, I can see the sun, 'cause you are the light in my eyes, in my eyes. Anywhere I go, I can feel your soul burning like the stars in the sky, in the sky. And I'm like, ooh, ooh. Baby, keep the lights on, Maybe start a fire. Don't you know that I'm coming home? Oh, for good this time. Oh, anywhere I
황악산 정상 해발 천백십일 미터 도착했습니다. 버스 정류장에서 산행을 시작해서 운수암 지나서 여기 정상 오는데 약 두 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정상의 모습은 이런 모습입니다. 황악산 정상의 모습은 완전히 안 보이는 건 아닌데 군데군데 나무들이 있어서 확실히 보이지는 않습니다. 아, 드론을 한번 띄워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하산하려고 합니다. 원래는 왔던 길로 다시 가려고 했으나 형제봉 쪽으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봉에 도착했습니다. 아, 삼백 미터 거리를 두고 남쪽으로 우뚝 솟은 두 개의 봉우리가 마치 우애 깊은 형제의 모습과 닮았다고 하여서 붙인 이름이라고 합니다. 여기 해발 고도는 천사십사 미터인데요. 저기 밑에 조그마한 동네 있네요. <laughs> 야, 한가롭네요. 야, 진짜 좋습니다. 조용하니 여기서 바라보니까 너무 좋습니다. 야, 형제봉의 모습이었습니다. 신선봉에 도착했습니다. 뭐 특별히 볼 건 없네요. 나무들이 많이 있어서 전망은 없습니다. 신선봉의 모습입니다. 저는 이제 왼쪽으로 직지사 쪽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신선봉에서 직지사 가는 이 길이 경사도가 상당히 있습니다. 산행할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지금 직지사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오늘 또 황악산 등산 무사히 마쳤습니다. 직지사에서 산행을 시작해서 운수암 정상 찍고 형제봉, 신선봉을 지나서 이쪽 다시 직지사 쪽으로 하산했습니다. 지피에스 상으로 거리는 십삼 킬로미터, 시간은 다섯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제가 산행을 해보고 느낀 점은 운수암 쪽으로 가는 등산로는 평탄하지만 신선봉 쪽으로 내려오는 길은 굉장히 경사가 심합니다. 그래서 올라갈 때는 운수암 쪽으로 올라가고 정상 찍고 내려올 때는 신선봉 쪽으로 내려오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또 해남아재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